야, 권이야, 뭐 먹을 거 없냐? 복권이다. 긁어보자. 와! 방울아, 나 갔다 올게. 탁탁. 여기 복권 일 등, 일 등인데 천 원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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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재밌겠다. 음. 탁. 베르베베르베베. 탁, 탁, 톡. 깡. 어, 권이야, 복권은? 나 성형수술 하려고. 우리 어차피 돈 많잖아. 아! 어, 방울아, 그게 사실 잘 가. 아, 맞다. 오늘 방울이 생일이지. 케이크 사러 가자. 뭐 살까? 빽! 일억임. 나 저번에 유튜브 계정 기억나? 거기다가 영상 올려볼까?